Ing 플러스 명사? 이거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틀렸습니다. 해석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입니다. 동사가 자동사냐 타동사냐에 따라 해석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자동사는 앞으로 타고 가죠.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되고요. 타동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안고 갑니다. 뭐뭐를 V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죠. 그렇다면 sleeping baby는 잠자는 아기일까요? 아기를 재우는 것일까요? Having it은 가지고 있는 그것일까요? 그것을 갖는 것일까요? 여러분, 안정환영어 테리 원장입니다. 오늘은 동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동사의 종류가 뭐가 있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 뭐다? 자동사, 타동사. 됐죠? 자동사는 뭐? 뒤에 명사가 안 나와. 타동사는 뭐? 뒤에 명사가 나와야 하죠. 요 차이입니다. 됐죠? 그런데 선생님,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자동사는 뒤에 뭘 넣어보면 돼요? 에, 에로, 에서 뭐뭐 한다. 타동사는 뭐뭐을을 V한다. 알겠죠? 자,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Work는 뭐야? 뭐뭐를 일한다. 돼요? 삼성전자를 일한다. 됩니까? 안 되죠? 안 되니까 뭐야? 삼성전자에서 일한다. 됐죠? 자동사죠. 두 번째, 자, occur. Occur는 뭐죠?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렇죠? 그러면 뭐예요? 폭탄 테러가 서울을 일어났다. 돼요? 서울에서 일어났다죠? 에서. 에서가 되니까 뭡니까? 자동사죠. Have를 봅시다. Have는 뭐예요? 가지고 있다. 갖고 있다. 뭐뭐를 갖고 있다. 돼, 안 돼? 되죠? 자, 그럼 뭐야? Have는 타동사죠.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예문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영어에서 동사가 들어간 모든 형태를 한번 봅시다. 자, 영어에서 동사로 만들 수 있는 모든 형태를 한번 적어봤어요. 자, 한번 볼까요? 1번 have it. 어떻게 되죠? Have it은 어떻게 됩니까? 해석이 그것을 가져라. 맞죠?
해석이 어떻게 됐어요? 그것을 어떻게 먼저 했죠. 그것을 가져라. 그것이 어디에 걸려있지? have에 걸려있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이 어떻게 된다? 안고 가죠. 그것을 가져라. 됐죠? 그럼 두 번째 having it은 어떻게 되지? having it은 어떻게 해석하니, 얘들아? 그것을 갖고 있는 것. 맞죠? 그것을 먼저 해석해 줘야지. 그것을 갖고 있는 것. 맞아. 그렇다면 2번 having it이 주어 자리에 가면 어떻게 해석해? 은는을 붙여야겠죠? 은는이가 그것을 갖고 있는 것은 되겠죠. 만약에 목적어 자리에 오면 어떻게 해석합니까? 그것을 갖고 있는 것을 그래야죠. 을르를 붙여야겠지. 만약에 보어 자리에 오면 어떻게 되죠? 그것을 갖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겠지. 알겠습니까? 세 번째, the baby having it. 자, 2번과 똑같은데 the baby가 앞에 나왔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하지? have가 당연히 타동사니까 어떻게 해석한다? 안고 간다. 그것을 갖고 있는 아기. 맞죠? 그러면 4번 to have it은 어떻게 해석하지? 그것을 갖고 있는 것 또는 부사로 쓰이면 어떻게 되죠? 그것을 갖기 위해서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것을 자, 두 가지. 그것을 갖고 있는 것 또는 그것을 갖기 위해서. 자, 또 어떤 형태가 있어? The right to have it. 자, 이번에는 to have it이 꾸며줘요. The right가 생겼어. 그럼 어떻게 써? 그럼 어떻게 해석해? 그것을 가질 권리 또는 뭐 그것을 가질 수 있는 권리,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여섯 번째, having it. 자, having이 맨 앞에 왔어요. 뾰로롱 쉼표 이렇게 나왔을 때 having it은 어떻게 해석해? 하면서, 할 때, 때문에라고 했죠. 동사 ing 뾰로롱 쉼표 나오면 해석이 뭐다? 하면서, 할 때, 때문에. 맞죠? 그러면 having it은 어떻게 해석된다? 그것을 갖고 있으면서, 그죠? 또 그것을 갖고 있을 때 또는 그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로 해석하면 되겠죠. 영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죠. 6번. 7번을 봅시다. 7번은 뭐라 그랬죠? 7번은 어떤 형태예요? 6번의 형태가 자, 완전한 문장과 having 있는 쪽이 어떻게 됐다? 서로 바뀌었죠? 완전한 문장이 앞으로 왔고 having it은 뒤로 오면 7번의 형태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석이 결국은 6번과 똑같죠. 됐습니까? 자, 해석할 때, 영어 해석할 때는 형태를 잘 봐요. 영어에서 동사 들어간 문장들은 전부 다 이 여섯 가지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 그러면 sleeping baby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자, 함께 봅시다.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잠자고 있는 아기라고 해석해야 돼? 아니면 아기를 재우는 것이야. 둘 중에 어떤 해석이 맞죠? 그러면 sleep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가 중요하겠지. sleep은 뜻이 뭐야? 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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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를 자다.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면 뭐야? 자동사야. 자동사면 뭐야? 뒤에 명사가 필요 없죠. 그럼 뒤에 명사가 필요 없으면 어떻게 해석해야 돼? 자, 앞에서부터 해석하면 되겠죠. 잠자고 있는 아기, 맞죠? 형용사 할 때 동사 ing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명사의 앞, 뒤에서 꾸민다고 했죠? 그래서 sleeping baby 앞에서 꾸미는 거죠. 잠자고 있는 아기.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동사는 앞으로 타고 간다. 그런데 선생님, having it은 가지고 있는 그것은 안 돼요? 자, 봅시다. 자, 그러면 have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Have는 갖고 있다. 뭐뭐를 갖고 있다. 돼요, 안 돼? 자, 말 되죠? 되면 뭐다? 타동사. 타동사는 어떻게 된다? 뒤에 있는 명사를 안고 간다. 됐죠? 그래서 뒤에 있는 it을 먼저 해석을 해야겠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돼? 그것을 갖고 있는 것. 됐습니까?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려봅시다. 해석할 때 어떻게 한다? 동사 ing 다음에 명사 나오는 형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요것들은 어떻게 해석한다요? 자동사는 앞으로 타고 간다. 자동사는 뒤에 명사가 필요 없죠. 그러니까 뭐야? 앞으로 타고 가면서 해석합니다. Sleeping baby는 뭐야? 잠자고 있는 아기. 맞죠? 왜? Sleep이 자동사니까. 자, 타동사는 어떻게 해석한다? 뒤에 있는 명사를 안고 간다. 됐죠? 그래서 having it을 어떻게 해석해요? 그것을 갖고 있는 것. 자, 얘를 먼저 해석하고 it을 먼저 해석하고 having을 나중에 해석하죠. 자, sleeping baby는 sleeping을 먼저 해석하고 baby를 나중에 해석하죠.
알겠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종류와 동사로 만들 수 있는 모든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6가지를 익히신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영어 해석에 있어서 정확한 해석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하세요. 안정환영어 하세요. 안녕.